그 전에는 이제 우리가 들려올 때 북한의 핵 개발을 계속하고 있고 미사일을 쏘고 있고 개발하고 있고, 그 다음에 북한 내부적으로 볼 때는 북한 백성들을 단속은 한류 열풍 때문에 단속을 하고 있는데, 그 단속 가운데는 반동사상문화 배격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평양말, 평양어 보호법이라는 것도 하고 있죠. 그래서 이걸 어기면 젊은이들이라도 사형을 시키고 있는 그런 단속을 하고 있고, 요즘에는 이제 러시아하고 조금 이렇게 서로 친밀하게 되면서 러시아의 양식을 지원받고 또 무기를 지원해주고 이제는 군대까지 나가게 됐습니다. 이거를 파병으로 보느냐 용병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국제적인 문제가 굉장히 클 수도 있겠는데, 이제 그런 문제까지 좀 심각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는 사실 러시아와 상관없이 그렇게 북한하고 중국하고 관계를 잘 맺어왔다가 갑자기 러시아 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는 것 때문에 자기 통제 아래, 자기 안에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좀 약간 불안정한지 굉장히 중국이 예민해져 있는 그런 상황으로 갔습니다. 지금의 이런 한반도를 생각해 보면 조금 염려가 되죠. 걱정도 되고 좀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우려를 저희들 모두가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좀 어둡다, 좀 힘들다 그런 생각을 하고, 저는 복음 통일을 위해서 37년 동안 일을 해왔는데 물론 여러 가지 일들을 겪어왔지만은 요즘처럼 이렇게 마음이 좀 복잡할 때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굳게 믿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주관하시고요, 아무리 어두운 때라도 하나님은 그 시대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 한반도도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실 것입니다. 이와 비슷하게 좀 북한을 놓고 보면 암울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때가 성경에 보면 아합 왕이 시돈 사람하고 엣바알의 딸 이세벨과 결혼하고 나서 그 나라 전체 아세라 에다가 그동안 그 선지자들을 죽였고 남았습니다. 섬긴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선지자들, 하나님의 사람들을 죽이면서까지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는 그것을 더는 용납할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딱 보내셨는데 그 한 사람 때문에 나라가 그냥 스톱이 됐습니다. 서버렸습니다. 엘리야가 나타나서 내 말이 없으면 이 땅에 비도 이슬도 수년 동안 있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선포하고 3년 6개월 동안 비도 없었고 이슬도 없는 아주 끔찍한 상황으로 몰려갔고요. 그렇게 몰려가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우상을 제거하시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그 땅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상황을 놓고 볼 때 우상 천지가 된 그런 나라, 저 북한을 보면은 김씨 일가의 우상 일색이 된 나라 똑같고, 그 다음에 상황도 보면은 국제적으로 굉장히 불안한 이 시대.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단 한 사람만 보내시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스리시는지를 보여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을 보면서, 이 시대를 보면서 저는 굳게 믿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주권을 믿습니다. 그런 일을 감당하는 것이 이 엘리야라고 하는 한 사람이 그 일을 하나님이 행하게 하실 때, 한 사람 가지고 하나님이 하셨지만 그 한 사람의 신앙은 우리들이 가져야 할 그런 신앙을 보여주었고, 우리가 그런 신앙을 가질 때 하나님의 통치가 그런 신앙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서 흘러가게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를 보면 엘리야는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이 가서 외쳐라 그랬더니 가서 외치고, 숨어라 그랬더니 시내가에 가서 숨고, 심지어는 시돈 땅 사르밧 원수의 나라 가서 과부에게 붙어 숨어라 그래도 거기 가서 숨고, 때가 돼서 하나님이 이제 아합에게 내 몸을 보이라 그렇게 말씀하실 때 자기가 나가면 그 순간면서도 그래서 죽음을 각오하고 자기 죽는 거 생각하고 나갈 순종을 하는 사람이 됐을 때 하나님이 그 순종을 통해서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제가 금요일 날 기도회 갔을 때 목사님 한 분이, 여기 한 목사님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순종의 키를 돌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제가 그 말씀을 듣고 너무너무 감동을 받았는데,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는 여러분들이 순종할 때 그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의 진짜 승리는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오늘 이렇게 예배하고 있는 연합의 이 예배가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실 거라고 저는 믿어요. 그래서 아합이 엘리야를 보면서 이스라엘 괴롭게 한 자여 너냐 그랬더니 엘리야는 아합을 보고 내가 괴롭게 한 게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집안이 우상숭배로 괴롭게 했다. 그게 이제 서로가 의견이 다르니까 이걸 판결을 내려야 돼서 그럼 갈멜산에 가서 니네 제상하고 나하고 제사를 드릴 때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신이 진짜인 줄 알자. 그래서 제사를 드렸는데 여러분 가짜는 불이 안 떨어지죠. 그러니까 진짜니까 불이 떨어지는 데는 엘리야고요. 불이 떨어졌는데 그 과정을 좀 설명하면 시간이 가는데, 분명한 거는 그 제사에서 불이 떨어지는 예배, 그 예배가 이 땅 가운데서 온전한 예배자와 예배가 나타날 때 하나님은 그 예배를 통해서 승리하게 하시고 우상을 완전히 제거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엘리야가 그 비를 내려주신다고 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기도 안 해도 하나님 비 내려주실 텐데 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하다가 뭐가 보이나? 안 보이는데요. 기도하고 또 뭐가 보이나? 안 보이는데요. 그러면서 그 기도하고 나서 손만한 구름이 보일 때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시는 걸 보니 하나님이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이루시는 것은 기도를 통해서 이루신다는 거. 복음 통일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 북한 백성을 구원하는 건 우리가 중단하지 않고 쉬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북한 백성들을 구원하고 복음 통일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복음 통일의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들, 마치 모든 우상들을 싹 쓸어버리고 끝나버린 역사가 됐을 때, 아, 이젠 끝났지라고 했지만 이세벨 를 들어서 얼음 그런데 두 번 하나님께 서게 됩니다. 첫 번째, 너희가 여기 하나님 나만 죽고, 두 번째, 네가 큰 바람, 지진, 불 이런 것들이 왔어도 그런 걸 구하지 할 수 있는 사명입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달려가다가 성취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연약한 자라 무너지죠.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근데 무너져도 우리를 다시 붙들고 나갈 수 있게 하는 그 힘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사명, 그것이 다시 모든 걸 회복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 통일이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하는 통로에 불과합니다. 복음 통일을 통해서 열방을 향해 나가도록 하게 하시는 제사장 나라 삼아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 열방을 향해 하나님의 영광이 높이 드러나게 하시는 것, 이런 역사가 우리 앞에 있는 것, 저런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런 귀한 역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